지금부터 엔트리로 아두이노를 연결할 때 안 될 때 우회해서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은 연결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아두이노를 접속하게 됩니다. 그런데 안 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다시 말씀을 올립니다. 연결 프로그램을 다운받으면 다음과 같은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엔트리 버전 영 점 영 점 일이 있습니다. 이것을 압축을 풀면 이걸 압축을 풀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보통은 엔트리를 실행을 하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이 나오면 아두이노를 실행을 해가지고 접속을 하게 되는데요. 아두이노를 실행을 할 때 드라이버 설치를 하고 펌웨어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했는데 접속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먼저 아두이노 페이지를 들어갑니다. 아두이노, 아두이노 페이지는 A R D U I N O C C입니다. 여기 페이지에 들어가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게 다운로드니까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버전은, 컴퓨터는 보통 윈도우 버전일 것입니다. 윈도우를 클릭합니다. 지금이 이게 일 점, 여기 이 말은 클릭하면 나오는 건 말은 이게 무료 소스니까 기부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받으실래요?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그냥 받겠습니다. Just download, 요거 말고 Just download를 누릅니다. 누르면 지금 일 점 육육 버전이 팔십 메가 정도 해서 나옵니다. 예전에는 육십 메가 정도 되는데요. 이것을 받-, 다 받으면 다운로드가 된, 보통은 다운로드가 돼 있는 다운로드 안에 이게 있을 텐데요. 다운로드, 보통은 즐겨찾기 아래 다운로드 안에 있을 텐데 이 아두이노 일육육 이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설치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옵니다. 실행을 누릅니다. I agree, 동의합니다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설치하겠습니까? Next, 다음을 누릅니다. Install을 누릅니다. 그러면 실행을 하게, 설치를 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는 아두이노하고 엔트리, 엔트리가, 엔트리에서 아두이노가 안 들어가니까 아두이노를 먼저 접속을 하는 프로그램을 깔고 엔트리를 인식하게 해주는 아두이노 안에다 엔트리 언어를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그게 아까 펌웨어라는 건데요. 펌웨어는, 엔트리 펌웨어는 어디에 있나요? 그것은 엔트리 안에 엔트리 안에 엔트리 아두이노 소스가 있습니다. 이거가 펌웨어예요. 이거를 미리 받아 놓겠습니다. 누르면 아래 펌웨어 I, I N O라고 생긴 애가 있습니다. 이게 펌웨어입니다. 이게 엔트리 언어예요. 그러면 아두이노가 이 엔트리 언어를 인식을 해서 엔트리로 아두이노를 제어하게 만들어 줍니다. 아두이노가 다 깔아졌나, 깔아졌나요? Error deformatting data disk. 쌤이 아까 깔았다가 지워가지고 이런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실행을 다시 해보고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왜 에러가 나왔을까요? 아마 어, 중간에 엔트리 소스를 받는 것 때문에 그랬을까요? 일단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중간에 엔트리 소스를 받으면 안 된다는 거네요. 아두이노가 setup 될 때는 이 창 그대로 띄워놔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파일이 예전에 빨리 됐는데 파일이 무거워졌고 지금 샘 컴퓨터가 느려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는 오 년 정도 된, 된 컴퓨터입니다. 이천십 년형이고 아이 투 버전입니다. 아마 여러분 집의 컴퓨터는 어, 빨리 쭉쭉 나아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샘이 갖고 있는 아두이노는 여기 최근에 나온 거의 정품 아두이노랑 비슷한데 정품 아두이노는 앞에 Made in Italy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짝퉁이라 뒤에 있기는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중국입니다. 거의 정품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거의 정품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설치가 되는 동안 아두이노 보면은 여러분이 아두이노에 접속할 때 여기, 여기에다 넣게 됩니다. 소켓을 넣게 됩니다. 설치하시겠습니까? 드라이버, 아두이노 드라이버를 설치하시겠습니까? 나왔습니다. 설치를 하겠습니다. 항상 실행 해가지고 설치를 하겠습니다. 오늘이 십삼 일 밤에 금요일이라서 더 이 친구가 늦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면 비가 와서 늦어질 수도 있고요. 뭔지 잘 모르겠지만 그 끝에 조그만 부분이 아직 완료가 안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나름의 사정이 있겠죠. 컴퓨터에서 들그덕 들그덕 소리가 나는 걸로 봐서 아, 이제 컴플리트, 이 완료가 됐다는 영어가 나왔습니다. 컴플리트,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close, 닫겠습니다. 닫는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이제 아두이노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연결이 됐는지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두이노를 실행을 해야 되겠죠? 아두이노를 실행을 하려면 바탕화면에 아두이노가 있습니다. 요 바탕화면에 이거를 더블 클릭합니다. 초점이 안 맞나요? 바탕화면에 있는 아두이노를 더블 클릭하면 지금 새롭게 업데이트 되면, 되면서 이렇게 바뀌어졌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아두이노 스케치 또는 아두이노 통합 환경 아이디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팔이 한 개에서 연결을 해보니까 깜빡깜빡 깜빡깜빡 하면서 연결이 되고 있어요, 되고 있어요 라고 하고, 여기 아래서는 장치 드라이버 소프트 설치라고 여기 아래 동그라미가 계속 돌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다려 보겠습니다. 계속 돌고 있습니다. 상태를 보려면 클릭을 하라고 합니다. 상태를 봐볼까요? 그러가 설치가 취소될 수도 있는데요. 윈도우에서 드라이버를 검색해 가지고 지금 깔려고 하, 하고 있습니다. 미리 우리가 유에스비를 깔아놨기 때문에, 드라이버를 깔아놨기 때문에 설치가 됐습니다. 연결이 됐습니다.
어디에 연결이 되어 있는지 보려면 tool에서, tool에서 여기 스케, 여기 tool에서 포트를 봅니다. 아두이노 우노가 있는 데가 팔이죠. 팔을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아두이노에 엔트리 소스를 넣어, 넣어 가지고 엔트리 여기 아두이노로 보낼 때 어디로 보낼래? 포트 팔에 있는 아두이노에 보낼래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까 엔트리, 엔트리 언어, 아두이노가 읽을 수 있는 엔트리 언어가 어떤 거였죠? 예, 아이디오, 엔트리 아이엔오, 엔트리 아이엔오 이거를 아두이노에 보내서 우회해서 돌아서 아두이노가 읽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열기를 누르고요. 파일에서 열기 다시 해보겠습니다. 파일에서, 파일에서 열기를 누르면 다운로드, 여기 다운로드에 우리가 아까 받았죠. 다운로드를 어떻게 가야 되나? 다운로드 라이브러리에서 가야 될까요? 다운로드를 찾아라. 어, 여기 있네요. 아니, 데스크탑인데? 다운로드. 복잡하니까 다운로드로 안 찾고, 만셈은 여기 아까 다운로드 받은 여기에서 이거를 바탕화면에 놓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불러올 때 바탕화면을 불러오면 되겠죠. 바탕화면에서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탕화면에 있는 엔트리, 엔트리, 엔트리 소스, 예, 여기 아두이노 파이 엔트리라고 된 거를 클릭을 한 다음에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치 엔트리가 있어야 합니까? 이 폴더를 생성하고 계속하시겠습니까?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엔트리, 아두이노가 읽을 수 있는 엔트리의 언어입니다. 이거를 어, 아두이노로 보내겠습니다. 보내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파일에서 위로 올린다는 거니까 업로드를 합니다. 업로드. 다시요. 엔트리를 엔트리를 이제 엔트리를 파일에서 열기에서 엔트리를 불러온 다음에 스케치에서 업로드를 합니다. 해보겠습니다. 지금 컴파일이 올라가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 중간에 끄지 말고 여기서 완료가 될 동안 기다려줍니다. 예, 어떻게 할 수 있냐고요? 여기 업로드 완료가 있습니다. 업로드 완료를 확인하면 업로드가 완성, 완료가 된 거입니다. 그러면 아두이노를 삭제를 하고, 아두이노를 삭제가 아니고 뭐죠? 이제 없애주고 다시 엔트리, 아까 그 엔트리 프로그램에서 엔트리 중간 프로그램을 누르겠습니다. 엔트리 프로그램을 누르겠습니다. 지금 엔트리, 아두이노 안에는 엔트리 언어가 들어 있습니다. 아두이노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드웨어가 연결이 됐다라고 나옵니다. 바로 하드 엔트리 연결이 되죠. 여기까지 해서 안, 되, 안 되면 이제 만샘을 찾아와야죠. 만샘이 이제 집으로 출동을 하든지 다른 방법을 강구를 해야 되겠습니다. 엔트리로 연결이 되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하드웨어 연결하기. 오! 연결되었습니다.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엔트리와 아두이노가 엔트리 프로그램으로 연결이 안 될 때 우회해서 연결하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경원 어린이 파이팅!